백석가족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지요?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부드러운 힘, 기도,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이슬과 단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어요. 저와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을 닮아서 사자이지만 어린 양처럼 이슬과 단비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칼을 들고 있는 베드로를 말리시고 그 대신 잔을 드셨습니다. 예수님은 칼 대신 잔을 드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으셨을까요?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간절히 여러 번 기도하셨어요. 마태복음 26장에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기도는 겉으로는 참 약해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칼 대신 잔을 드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기도가 능력이에요. 기도는 보이지 않습니다. 약해 보여요. 그러나 기도가 힘이에요. 그것도 부드러운 힘, 거친 힘보다 수준 높은 부드러운 힘. 여러분, 이 부드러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멋있고 품위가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가 체질이 된다는 것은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최고의 축복이고 최고의 선물이고 영적인 실력입니다. 그리고 아픔이 사명이 된다, 이 메시지 들었어요. 왜요? 아프면 약해집니다. 약해지면 기도합니다. 기도하면서 사명을 가지게 되니까, 하나님 만나게 되니까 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고 목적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약해지는 부분이 있으세요? 자꾸 마음이 아프고 어떤 것을 보면 눈물이 나고 또 내 마음에 아픔이 생기고 고난이 오고 이런 거 있습니까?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우리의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으시든 우리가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면 주님을 만나고 사명을 갖고 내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책 추천하는 우리 코너 마련했습니다. 간식 드세요. 여러분, 기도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책을 두 달에 한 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 드리는 것은 기도 인생. 여러분, 너무너무 감동적이고 참 재밌어요. 여러분, 마음 맞는 분들끼리 뭐 청년부에서 또 뭐 가족들과 한번 책 나눔 한번 해보세요. 혼자 읽으면은 자꾸 게을러서 안 하니까.
한 20분 정도 은혜로 나누고 내가 좋았다. 그리고 또 이어서 꼭 기도해 보세요. 개인적으로 기도해도 좋고 또 같이 합심해서 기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 인생 여러분 꼭 읽어 보십시오. 우리 2021년은 기도하는 한 해입니다. 정말 기도가 내 몸의 일부 체질이 되어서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정말 멋있는 부드러운 힘을 가진 이 기도의 사람들, 멋있는 우리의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